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이혼을 하고 혼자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결혼은 미친 짓이다. 저도 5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결혼 생활을 해봤는데 결혼은 정말 미친 짓이 맞는 것 같아요. 사랑해서 결혼한다는데 막상 결혼해서 살아보니 결코 결혼은 사랑 하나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었어요. 저도 한땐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상대방의 본심은 알아채지 못하고 사랑한다는 달콤한 말에 속아서 바보 같은 짓을 해버렸어요. 달콤한 사탕과 초콜릿의 유통기한이 있듯이 사랑에도 유통기한이 있는 건데 말이에요. 우리 결혼하자. 나는 정말 너밖에 없어. 내 인생 마지막 여자는 김지연 너야. 나도 내 인생의 남자는 이주성 너 하나뿐이야. 우리 결혼하면 진짜 잘 살자. 나 닮은 딸 하나, 너 닮은 아들 하나 낳고 말이야. 당연하지. 내가 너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진짜야. 지키지도 못할 약속은 하지도 마. 드라마만 봐도 그런 말 해놓고 결혼하면 다 손에 물 묻히더라. 나는 진짜야. 너 손에 물 하나도 안 묻히게 할 거야. 진짜지? 약속했다. 그때는 몰랐겠죠. 어떤 앞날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말이에요. 저희 집안은 나름 가진 재산이 있었고 부모님 직업도 좋아서 잘 살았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대기업의 임원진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인품이 좋으신 분이라 인간관계도 좋으셔서 주변의 발이 굉장히 넓으셨어요. 제가 한 번은 남자한테 크게 대인 적이 있어서 다시는 남자 안 만나겠다고 선언한 적이 있었거든요. 자식이라고는 고작 저 하나밖에 없는데 제가 결혼을 안 하겠다고 버티고 있으니 아버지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주변 친구들처럼 자신도 딸을 닮은 귀여운 손주들이 보고 싶은데 말이에요. 김지연, 너 진짜 결혼 안 할 거야? 남자가 걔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괜찮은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애 때문에 혼자 저러고 있어? 몰라, 몰라. 결혼 왜 해야 하는데. 어차피 남자는 다 똑같아. 나쁜 자식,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친구랑 바람이 나. 진짜 결혼 안 한다고 했다? 저번에 너가 잘생겼다고 소개해달라고 했던 남자 이번에 큰 맘 먹고 너한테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아쉽네. 이사장 딸이나 소개시켜줘야겠다. 뭐? 아빠가 저번에 보여준 잘생긴 남자? 그 연예인 뺨치는 외모? 아빠 진짜 나한테 그 남자 소개시켜줄 거야? 장난치는 거 아니지? 너 결혼 안 할 거라며? 결혼도 안 할 거면서 왜 관심 가져? 그 사람이라면 말이 또 다르지. 언제 소개시켜줄 건데? 어? 기다려봐, 녀석아. 나도 연락해봐야 할 거 아니야. 약속 날짜 잡으면 알려줄 테니까 미리 준비해놓고 있어. 피부과도 좀 가고. 여자의 피부가 왜 저렇게 칙칙해? 그렇게 아버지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 1년 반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했어요. 남편은 대기업까지는 아니더라도 100명 정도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는 중소기업 사장이었어요. 친정아버지께서 저희 남편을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젊은 나이에 회사 차려서 저렇게 열심히 살기 힘들다면서요.
요즘 애들 같지 않게 책임감도 강하고 일에 대한 애정도 많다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돈 잘 번다고 펑펑 쓰지 않고 돈 관리도 잘했는지 차곡차곡 저축해서 저희 신혼집으로 4층짜리 전원주택을 해왔더라고요. 평소 자기관리 철저하고 꼼꼼한 건 알았지만 이렇게 돈 관리까지 철저할 줄은 몰랐어요. 남편은 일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다정하고 가정적인 남자였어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었는지 퇴근 후에 피곤할 텐데도 제 옆에 와서 집안일을 도와줬죠. 됐어. 당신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굳이 안 도와줘도 돼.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다는 말 잊었어? 남자가 한 번 뱉은 말은 지켜야지. 혹시라도 제가 설거지를 할까봐 빠르게 식사를 끝낸 남편이 먼저 싱크대를 차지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함께 남들이 부러워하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유지했었죠. 하지만 이 행복도 그리 길지 못했고 반년하고 조금 지났을 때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대기업 임원진으로 일하고 있던 친정아버지께서 해고를 당하게 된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잘못된 것을 보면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셨거든요. 무조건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가셔야 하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익명으로 회사 내부에서 일어난 비리들을 고발했는데 고발한 범인이 아버지라는 게 밝혀지면서 내부 비리 고발로 해고 통지를 받으신 거예요. 미안하구나. 그래도 아직은 내가 일을 해야 너가 시댁에서 무시를 안 당하는데. 그런 말이 어딨어요. 저희 시댁 식구들 그럴 사람들 아니에요. 시부모님도 남편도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요. 그리고 아버지가 잘못한 일 아니잖아요. 아버지께서는 혹시나 자신 때문에 제가 시댁의 미움을 받을까 걱정하셨어요. 저희 시댁 식구들이 워낙 저를 잘 챙겨주셔서 저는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말라고 했어요. 하지만 시댁은 저라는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라 저희 집안의 배경을 사랑했었나 봐요. 친정아버지께서 비리고발로 해고당하신 걸 아시고부터 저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랐어요. 한없이 다정하고 저밖에 모르던 남편은 저희 집안과 저를 무시하기 시작했고 친정은 이제 없다고 앞으로 시댁에만 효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당신은 어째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장인어른을 닮아서 그런가 융통성도 없고 눈치도 없고. 우리 아빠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아빠는 잘못된 걸 바로잡으려고 한 죄밖에 없어. 대기업 임원진이라도 결국은 남의 지갑에서 나오는 돈 받으면서 사는 월급쟁이일 텐데 그냥 입 닫고 계시면 될걸 왜 굳이 나서서 일을 이렇게 만드시는지. 너 말을 왜 그렇게 해? 당신은 얼마나 떳떳한데. 솔직히 비리 없는 회사가 어딨어? 그리고 당신 회사에도 비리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 됐고 이제부터 처가에 해다 바친 거 다 끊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 너도 앞으로는 우리 집만 신경 쓰라고. 원래 효도는 며느리가 하는 거야. 너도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봐. 지금 네가 어느 쪽에 붙어야 좋을지.
남편은 저를 보며 답답하다는 듯 한숨을 쉬며 고개를 좌우로 흔들더니 소파에 올려진 겉옷을 들고 밖으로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사랑의 유통기한은 친정아버지께서 해고를 당하신 뒤로 끝나버렸어요. 친정집은 일하는 사람이 친정아버지밖에 없었는데 해고를 당해 일을 할 수 없으니 갈수록 집안이 기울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재산이 있어서 일을 하지 않아도 생활은 가능했지만 예전처럼 풍족하게 쓰진 못했습니다. 와중에 저는 임신을 하게 되어 제 몸 챙기느라 친정에 신경을 쓰지 못했어요. 시댁 식구들 중 저의 임신 소식을 반기는 이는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래도 눈엣 가시라 이혼시켜도 모자랄 판에 임신을 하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임신을 하든 말든 안중에도 없었고 오히려 더 혹독하게 시집살이를 시켰어요. 이러다 아이가 잘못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를 부려먹었어요. 예, 몸이 이렇게 굼떠서 어떡하니? 저기 뭔지 안 보여? 내가 기관지 안 좋다고 구석구석 닦으라고 했어 안 했어? 죄송해요 어머님. 어디서 이런 애가 우리 집안에 들어와선. 이래서 집안의 여자를 잘 들여야 한다고 하는 거야. 저는 아침 저녁으로는 남편 시중을, 낮엔 시댁 가서 시어머니 시중을 드는 게 일상이었어요. 시댁 식구들은 하루라도 저를 안 부려먹으며 가시가 돋는지 매일 빠짐없이 저를 식모처럼 부려먹었죠. 당신 아침밥 안 차려놨어? 어떻게 일하는 사람 밥을 안 해놓을 수가 있어? 미안해. 내가 지금 홀몸도 아닌데다가 어제 너무 무리를 했는지 몸이 안 좋아서. 내가 마음이 넓어서 이번 한 번은 넘어가 주는 거야. 내일부터는 무슨 일 있어도 아침밥 차려놔. 알겠어? 제가 시댁에서 시집살이 당하고 있다는 걸 알지만 남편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그렇게 밥이 먹고 싶으면 자기가 조금 일찍 일어나서 밥 해먹으면 될걸 굳이 저한테 차려달라고 난리치는 통에 저는 몸이 아파도 남편 아침밥을 차려줘야 했어요. 그렇게 무사히 딸을 출산했고 저는 딸을 보며 하루하루를 버텼어요. 하지만 딸이 12개월이 넘도록 옹알이를 하지 않았고 제 눈을 바라보지도 못했어요. 심지어는 돌잡이 때 물건을 잡아야 하는데 손으로 물건을 잡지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걱정되는 마음에 아이를 데리고 소아전문 병원으로 향했어요. 어머님, 아이가 아무래도 유아 자폐증을 앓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아직 어려서 약물 치료하다 보면 여기서 더 악화되지는 않으니 너무 상심하지는 마세요. 저희 아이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 아니죠? 태어난 지 이제 겨우 1년밖에 안 됐어요. 저 딸아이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선생님. 자폐증은 완치가 없어요. 제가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약물 치료도 하고 어머님이 집에서 아이를 잘 지켜봐 주시면 분명히 좋은 소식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저희 딸이 자폐아라는 판정을 받고 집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뱃속에 있을 때 제대로 태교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거라며 제 탓도 많이 했어요. 남편도 아이가 자폐아라는 걸 알고 전부 제 탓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다이가 자폐아라고? 그러게 뱃속에 있을 때 애한테 신경을 써야지 뭐 한 거야? 애초에 당신 유전자에 장애 유전자가 있던 거 아니야? 뭐? 장애 유전자? 이게 다 내 탓이라는 거야? 그리고 뱃속에 있을 때 신경을 쓰라고 만삭이 되도록 부려먹던 사람들이 누군데 당신이랑 어머님이잖아. 그럼 애가 저 지경이 된 게 나랑 어머니 탓이라는 거야? 네가 뱃속에 있을 때 애한테 신경 안 쓰고 뭐 했냐며. 나 그때 무거운 몸 이끌고 네 밥 차렸어. 시댁 가서 뒤치다꺼리 다 했다고. 너는 내가 시댁에서 시집살이 당하는 거 알면서 보고만 있었잖아. 남편이 제 탓만 하길래 제가 악에 받쳐서 소리를 지르니 아이가 놀라서 울더라고요. 저는 아이를 안아들고 같이 울었고 남편은 지긋지긋하다면서 집을 나가버렸어요. 나가버린 남편은 결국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저와 딸은 울다 지쳐서 잠이 들었어요. 그 뒤로도 3년 동안이나 시댁 가정부 노릇을 했고 딸아이는 유아치료를 받고 있었어요. 저 혼자서 아이를 키우다시피 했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시댁에 갔다 온 날 저녁마다 안방 침대에 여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처음엔 제 머리도 길고 떨어져 있는 머리도 길어서 당연히 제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게 며칠 동안 반복되니 불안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애써 모른 척했어요. 저와 결혼도 했고 딸까지 키우고 있는데 설마 안방까지 여자를 데리고 와서 바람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만약 만났더라도 잠깐 즐기는 여자겠지 생각하며 불안한 마음을 달랬습니다. 혹시라도 남편 옷에 붙어있던 건데 남편이 겉옷을 벗다가 떨어뜨린 걸 수도 있잖아요. 하루 종일 시댁에 붙어 있어서 머리카락 떨어질 일이 없는데 요즘 따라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 당신 혹시 집에 여자 데리고 온 적 있어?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머리카락이겠지. 쓸데없는 소리 할 시간에 나한테 내조나 잘해. 요즘 밥이 왜 이렇게 부실해? 내가 주는 생활비 제대로 쓰고 있긴 한 거야? 생활비 겨우 50만 원 주면서 뭘 바라는 거야. 공과금 내고 나면 얼마 남지도 않는 것 쪽에서 이만큼 해준 거면 잘하는 거지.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살짝 떠봤는데 남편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내조나 잘하라면서 제게 내조만 요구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딸 잘 키우고 시댁에만 잘하면 남편이 다시 제게 돌아와 가정을 지킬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머리카락은 계속 떨어져 있었고 저는 남편 몰래 안방에 소형 CCTV를 설치했어요. 남편이 잘 때 몰래 녹화된 영상을 확인했더니 역시나 예상대로 여자를 안방에 들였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영원히 모를 줄 알고 3년 동안이나 계속 여자를 들인 것이었어요. 그 여자는 마치 저 보란 듯이 안주인처럼 행동을 하면서 침실에 일부러 머리카락을 떨어뜨리고 있더라고요.
자기야, 얼른 와. 여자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다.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며칠 전에 아주 기가 막힌 와인을 사왔단 말이야. 와인? 안 그래도 와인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와인에 어울리는 옷으로 갈아입어볼까? 머리도 좀 빗고 간만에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해야겠어. 여자는 한두 번이 아닌 듯 자연스럽게 제 옷장을 뒤져서 옷을 갈아입었고 제 화장대에 있던 빗으로 자신의 머리를 빗더니 떨어진 머리카락들을 치우지도 않았어요. 저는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어머님, 그이가 아무래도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바람? 너 증거는 가지고 그런 말 하는 거야? 증거도 없이 우리 아들 바람 핀다고 몰아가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제가 증거도 없이 어머니께 찾아왔겠어요? 여기요, 이 영상이 그 증거예요. 아니, 너가 얼마나 내조를 못했으면 우리 아들이 딴 맘을 가져. 너가 매력이 있으면 내 아들이 딴 여자한테 눈길이나 줬겠어? 하여간 며느리 하나 잘못 들여가지고. 이걸 보시고도 제 탓을 하시는 거예요? 잘못은 어머님 아들이 했는데요? 너 이거 네 시아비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 알겠지? 내가 어떻게든 아들 설득해 볼 테니까 넌 그냥 입 다물고 있어. 네 시아버지 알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알겠어? 시어머니는 어떻게든 자기가 설득해 보겠으니 시아버지께는 입도 뻥끗하지 말라고 제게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시아버지께서 고위공무원이라서 매사에 엄청 엄격하시거든요. 아마 이 사실을 아시면 남편은 그대로 집에서 쫓겨나야 할 거예요. 저는 남편을 되돌릴 수 있다며 호언장담하시던 시어머니만 믿고 있었는데 그날 이후로도 남편은 쭉 그 여자를 만나고 있었어요. 바뀐 게 없었죠. 심지어 그 관계는 1년 동안이나 지속되었습니다. 아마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제가 불륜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하셨을 텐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여자랑 노느라고 집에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이 늦은 시간까지 말도 없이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내가 어디 가는지 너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돼? 나 피곤해. 너 아니어도 피곤할 일 많으니까 시비 걸지 마. 어디 갔다 온 건지 물은 게 시비야? 도대체 어떤 부분이 시비인 건데? 말꼬리 그만 물어. 남자 하는 일에 여자가 끼어드는 거 아니니까. 지금이 조선시대야? 아내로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아까 피곤하다고 했지. 참견 좀 하지 마. 네가 아내라고 내 일거수일투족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 내일 본가에서 김장한다며? 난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일이나 챙겨. 남편은 제가 어디 갔다 왔냐고 물을 때마다 여자는 남자가 하는 일에 끼어드는 거 아니라며 저를 시댁 가정부 정도로만 생각하고 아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런 취급을 받으면서까지 남편이랑 살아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솔직히 친정아버지께서 일만 안 한다 뿐이지 재산은 많으시거든요. 저 혼자 아이 키울 수 있게 지원도 아끼지 않으실 뿐이고요.
저는 그날 몇 시간 고민 끝에 남편과 이혼을 해야겠다는 결론을 냈고 그 여자의 흔적을 하나둘씩 모아서 이혼 소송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그 여자에 대한 정보가 필요했고 몰래 뒷조사를 했어요. 그 여자는 남편의 비서였고 그 여자 명의의 계좌로 돈이 빠지고 있더라고요. 이 여자 이거 뒤가 굉장히 구리더만요. 뭐 한다고 매달 2억씩이나 빼돌렸을까. 이거 이체 내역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시죠. 아, 이거 죄다 술집뿐인데요. 근데 여기에 찍힌 통장만 2억이지 이런 사람들 보면 다른 쪽으로도 돈 빼돌렸을 겁니다. 알아낼 수 있는 방법 없나요? 본인 통장으로 찍힌 게 아니면 저도 어떻게 찾아낼 방법이 없어요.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그게 뭔데요? 국세청에 신고해서 세무조사 들어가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 여자가 빼돌린 돈의 출처가 뭔지 자세히 알아보니 남편의 회사 자금이었던 거예요. 똑같은 계좌에 매달 2억씩 보내면서 경비 처리를 했고 그 돈으로 술집을 드나들며 남편 몰래 돈을 펑펑 쓰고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쪽으로도 돈을 빼돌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면서 그거 알아내려면 국세청에 신고해야 한다길래 시아버지를 찾아갔어요. 사실 저희 시아버지께서는 국세청 고위직 공무원이셨거든요. 시아버지는 평소 엄격하지만 청렴한 사람을 좋아하고 비리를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내부 비리 고발로 해고를 당하셔도 별말 없으셨었거든요. 남편과 시어머니만 난리를 쳤었고요. 저는 시댁에서 평소처럼 시집살이를 하다가 시어머니가 백화점에 간 사이에 시아버지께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아버님, 사실은 몇 년 전부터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어요. 그것도 자기 회사 비서랑 말이에요. 뭐야? 너는 왜 그걸 이제 얘기를 해? 바람 피는 거 알았으면 바로 나한테 말을 해야지. 잠깐 놀다 말 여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여자가 남편 회사 자금을 횡령하고 있었더라고요. 여기 이체 내역서랑 거래 내역서 보세요. 아니 이게 뭐야? 2억? 2억씩 얼마나 빼돌린 거야? 아마 그 돈 말고도 빼돌린 돈이 있을 것 같아요, 아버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아버님께 부탁을 드리게 됐네요. 네 말 무슨 말인지 잘 알았다. 이체 내역서랑 거래 내역서는 내가 들고 있어도 되겠니? 그럼요. 제가 드린 거 다 챙기세요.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네가 죄송할 게 뭐 있니? 자식 잘못 키운 내 잘못이구나. 그렇게 시아버지는 그 여자의 이체 내역서와 거래 내역서를 챙기셨고 남편 회사는 세무조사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울며 겨자 먹기로 세무조사를 당했고 비서가 매달 2억씩 빼돌린 것 이외에도 간 크게 사장인 남편 몰래 비자금을 모으고 있었던 게 밝혀졌어요. 멍청한 남편은 사랑하는 여자가 돈 빼돌릴 생각은 전혀 못했는지 배신감에 회사에 주저앉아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네가 그 녀석 우는 꼴을 봤어야 했어. 나만 보기 아까웠는데.
그래서 그 여자는 어떻게 돈을 빼돌린 거래요? 아들 몰래 가짜 세금 계산서를 만들어서 빼돌렸더라고. 세무조사 들어가면서 전부 들키니까 도망가 버렸어. 그럼 잡아야죠. 해외라도 뜨면 어떡해요? 안 그래도 해외로 도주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걸 경찰이 겨우 잡아서 지금 그 여자는 경찰서에서 구속수사 중이야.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지. 그동안 돈을 저렇게 빼돌릴 동안 멍청한 남편은 뭐 했나 싶었어요. 자신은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그 여자가 뒤에서 자신 몰래 뭘 하고 있는지도 몰랐겠죠. 남편은 사랑도 잃고 가정도 잃고 회사까지 잃고 모든 것을 잃었어요. 어떻게 이런 시아버지 밑에서 저런 아들이 태어났는지. 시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이 비서한테 당했는데도 불륜을 저지른 아들을 대놓고 싫어하셨어요. 아버지가 어떻게 이래요? 아들한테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냐고요. 아버지 때문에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다 빼버렸어요. 해주기로 약속했던 분들도 다 취소했고요. 그게 다 네 업보인 걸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나한테 징징거리면 해결이 된다든? 여자에 미쳐서 이 지경까지 만들고. 아버지, 그러지 말고 저 좀 도와주세요. 네? 당장 세금이랑 가산세 낼 돈도 없는데 어떻게 100명 넘는 직원들 월급을 줘요? 아버지, 제발 저희 직원들 월급이라도 도와주세요. 제발요. 남편의 탈세가 전부 들키게 되자 투자자들은 줄줄이 투자를 취소했고 수십억의 세금과 가산세로 회사가 망하게 됐어요. 남편은 당장 직원들한테 월급 줄 돈도 없어서 시아버지께 빌다시피 했어요. 시아버지는 그런 남편을 보더니 서랍에서 종이를 꺼내면서 남편 면전에 던지시더라고요. 너 그동안 네 애미한테 매달 2천만 원씩 보냈더라. 그 옆편 내가 계속 돈이 어디서 나서 사치를 부리나 했는데 네가 준 거였어? 아버지, 그게 아니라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자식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 시아버지는 씩씩거리며 남편에게 뺨을 때리려고 손을 들었다가 딱 마침 집 안으로 들어오고 있던 시어머니에게 달려가 그대로 뺨을 내리쳤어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저는 말리지도 못한 채 너무 놀라서 입을 막았어요. 이것들이 쌍으로 나를 속여? 아들놈 바람 피는 것도 눈 감아주더니 매달 2천만 원씩이나 받아? 안 그래도 내가 그 명품 가방이 어디서 났나 궁금하던 참이었어. 여보, 제가 잘못했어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네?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었어요. 정말이에요. 여보? 누가 당신 여보야? 나 오늘부로 너네 둘이랑 연 끊을 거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둘이 그렇게 죽고 못 사는데 내가 빠져줘야지. 안 그래? 남편과 시어머니는 각자 시아버지의 다리를 한쪽씩 붙잡고 울면서 빌기 시작했어요. 시아버지는 당장 나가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했고 그래도 꿈쩍도 하지 않자 남편과 시어머니의 팔을 잡고 밖으로 끌어냈어요. 아가, 그동안 미안했다. 여기서의 일은 잊고 새 출발해. 못난 아들 녀석이랑도 이혼하고 손녀는 네가 키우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아버님, 죄송해요. 네가 뭐가 죄송해? 오히려 내가 미안하지. 넌 나한테 사과할 필요 없다. 그러니 우리 집에서의 일은 모두 잊고 새로 시작해.
저는 며칠 뒤 그동안 모은 증거들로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어요. 남편은 이제 비서도 없고 집에서도 쫓겨나니 다시 제게 붙으려는 심산인지 낯짝 두껍게 저한테 연락을 했더라고요. 내가 미안해. 바람핀 것도 미안하고 식모처럼 부려먹은 것도 미안해. 나 며칠 동안 반성 되게 많이 했어. 반성 많이 했는데 뭐? 나보고 어쩌자고. 너 연락하는 거 정말 양심 없다. 여보, 왜 그래? 나 때문에 화 많이 났지? 제발 예전 일은 다 잊고 다시 잘 살아보자, 응? 내가 정말 잘할게. 우리 신혼 초에는 되게 좋았잖아, 안 그래? 됐어, 필요 없어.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 것 같아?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만약 내 눈앞에 다시 나타나면 그땐 네 머리털 하나도 안 남을 줄 알아. 저는 남편의 연락을 싸그리 무시하고 이혼 소송을 했고 최근에서야 승소를 하게 되었어요. 전적으로 남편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는 것이라 남편이 제게 위자료로 2천만 원을 줘야 했어요. 시아버지와는 간간히 연락을 하고 있어서 이혼 소식을 전해드렸고 제 선택을 전부 이해해 주셨어요. 위자료가 2천만 원 정도 되었지만 저는 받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면 시아버지께서 제 명의로 집을 해주셨거든요. 갑자기 저를 카페로 불러내셔서 영문도 모른 채 나갔는데 시아버지는 저를 보자마자 파일에 들어있던 종이를 제게 내미시더라고요. 그동안 우리 집안 며느리로 있느라 수고 많았다. 며느리 노릇하느라 얼마나 힘들었어. 약소하지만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구나. 아버님, 이게 뭐예요? 건물 계약서를 왜 저한테... 며느리랑 손녀한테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해줘. 아버님, 저는 이거 받을 수 없어요. 무슨 소리야? 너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돼. 이보다 더 큰 걸 해주고 싶었는데 못난 시아버지, 할아버지라 너무 미안하구나. 제가 안 받으려고 하자 시아버지는 건물 계약서만 두고 먼저 자리를 뜨셨어요. 친정 부모님께도 말하니 그냥 받으라고, 안 받으면 시아버지 마음이 불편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 시아버지께서 사주신 집에 들어가서 딸과 함께 살고 있어요. 여전히 시아버지와는 연락도 하고 가끔 저희 집에도 오셔서 생활비 조금과 딸 용돈을 주시곤 하세요. 제가 안 받겠다고 해도 돈을 집안으로 던지고는 빠르게 나가버리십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돈을 받아들고 문자로 고맙다는 인사를 해요. 시아버지께서는 그렇게라도 저희 딸에게 할아버지 노릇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만약 시아버지께서 저희 딸이 보고 싶다고 하시면 언제든 보여줄 생각이에요. 요즘 딸과 둘이 살면서 드는 생각인데 왜 진작 이혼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엔 남편이 밖에서 여자들을 만나고 다녀도 제 가정만 지키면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랑도 없이 껍데기만 부부인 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고 시집살이 살면서 왜 그렇게까지 미련하게 버텼는지 5년이 넘는 시간이 후회가 되네요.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더 험한 꼴 보기 전에 이혼을 했을 거예요.
아니, 아예 그 인간이랑은 결혼 자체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제 이야기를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듣는다면 한마디 해주고 싶네요. 야, 이주성, 너 같은 똥차 가고 나한텐 벤츠 오더라? 그러니까 귀찮게 연락 그만두고 내 앞길 막지 마라. 머리털 다 뽑아버리기 전에. 여기까지 제 사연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